뭐 우승했다며. 그럼 끝난 거 아니야?
아버지는 학교 한번 오시라니까 왜 대답이 없어?
아, 아, 시작한다, 시작한다. 진짜 마지막입니다. 십 라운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저 원래 후회 같은 거 안 하는데요. 뭐하냐? 뭐하냐니까! 뭐하냐!
자존심을 세우고 싶으면 자존심만 세우든가 아니면 말을 잘 듣든가.
야, 너 뭔 일 있냐?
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?
나 야구 잘했어! 나 잘했단 말이야!
야, 갑자기 왜 이러는데?
돈 필요해. 가지고 오면 되잖아요. 아버지가 준비할 수 있다 그랬어요. 아직 시작도 못했잖아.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알고 싶어.